알리를 알리다.
여러분 안녕? 알리를 알리다입니다. 10월 초이스데이가 시작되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특별 할인 코드도 같이 공개하게 되는데요. 다른 할인 코드와 마찬가지로 10% 이상 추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를 누르시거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1번은 유그린 145W 보조 배터리입니다. 장거리 여행이나 급한 출장을 가다 보면 스마트폰과 태블릿 배터리가 걱정되지 않으시나요? 유그린 대용량 보조 배터리는 맥세이프와 Qi2 무선 충전을 지원해서 스마트폰과 태블릿, 노트북 고속 충전을 모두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이폰의 경우에는 맥세이프를 활용하여 자석처럼 착 붙일 수 있고 유선 포트는 PD 3.1 규격을 포함해서 최대 100W급 고속 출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포트가 여러 개라 스마트폰, 태블릿, 이어폰 등을 동시에 연결해도 출력 분배가 안정적이고 발열 관리 회로와 과전류 보호 회로가 내장되어 있어서 장시간 사용해도 비교적 안심할 수 있습니다. 전면에 있는 LED에는 남은 전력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디자인은 휴대성을 고려해 비교적 슬림하고 백팩이나 서류 가방에도 쏙 들어가게 설계되었습니다. 가격은 13만 5천원이지만 할인 코드를 적용하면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 기기가 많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2번은 크루셜 T500 1TB M.2 SSD입니다. 요즘 국내에서 M.2 SSD를 구매하려면 가격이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알리서 판매하는 크루셜 T500도 마찬가지인데요. 이번 초이스데이를 활용하면 국내보다 10% 이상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M.2 SSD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기존 저장 장치와는 차원이 다른 전송 속도를 지원하기 때문에 한번 맛보면 빠져나올 수 없을 만큼 만족도가 높아요. 초당 7300MB 수준의 읽기 속도를 제공하고 있고 triple A급 게임이나 영상 편집에서 체감 성능을 크게 끌어올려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 제품은 발열 제어 설계가 적용되어 장시간 부하에도 안정적으로 동작하고 OEM 패키지로 다른 제품보다 가격 경쟁력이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가격은 11만 7천원으로 고성능 저장 장치를 합리적인 비용으로 장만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3번은 크루셜 DDR5 램 세트입니다. 16기가 램 2개가 한 세트로 묶인 제품인데요. 평범한 시금치 램과 다르게 인텔 XMP 3.0과 AMD X4를 지원하는 튜닝 램입니다. 이 제품은 오버클럭을 안정적으로 할 수 있도록 세팅값이 저장되어 있는데요. 바이오스에서 손쉽게 설정만 해준다면 여러분의 PC를 더욱 고사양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방열판 설계로 오버클럭의 단점인 발열을 억제하고 있으며 장시간 부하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해줍니다. 후기에서는 게임 프레임과 편집 렌더링 속도가 개선되었다는 반응이 많은데요. 고성능 데스크탑을 구성하려는 분들께는 가격과 성능 모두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가격은 12만 3천원으로 할인 쿠폰까지 사용해서 저렴하게 한번 구매해보시기 바랍니다.
4번은 리액트룩스 YW509 로봇 창문 청소기입니다. 유리창 닦을 때 높은 곳이나 좁은 틈 때문에 손이 많이 가고 위험하셨죠? 이 제품은 사방으로 물을 분사하면서 자동으로 유리를 닦아주는 로봇으로 기존에 판매되던 제품보다 한층 업그레이드된 제품입니다. 사방으로 물을 분사하는 것은 물론 지능형 내비게이션이 창문을 스캔해 최적 경로로 움직인다고 합니다. 게다가 3중 안전 시스템이 적용되어 흡착력이 약해지면 자동으로 경보를 울리고 낙하를 방지하는 안전장치가 작동하는데요. 고층 아파트에서 사용하신다고 해도 비교적 안심할 수 있습니다. 원격 제어와 음성 안내 기능으로 손쉬운 조작까지 가능한데요. 물 분사량과 청소 모드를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 대형 창부터 욕실 유리까지 폭넓게 쓰기 좋고 청소 패드 교체와 물 보충도 간편해 유지관리 부담이 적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가격은 14만 원으로 깨끗한 창문으로 창밖을 바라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5번은 휴대용 무선 포토 프린터입니다. 여행지에서 사진을 바로 뽑아 선물하거나 다이어리에 붙이고 싶으시죠? 이 소형 프린터는 300dpi의 컬러 출력 품질로 사진을 무선으로 바로 인화할 수 있는 꿀템입니다. 폴라로이드 카메라처럼 순간을 곧바로 실물로 남기기 좋고 와이파이 연결로 스마트폰에서 곧바로 전송해 인쇄가 가능합니다. 게다가 리본과 인화지가 기본 포함되어 별도로 추가 구매를 하실 필요가 전혀 없는데요. 간단한 편집 기능을 앱에서 지원하고 있고 전원이 필요 없는 배터리 내장형이라 야외 파티나 여행 사진 출력에 특히 편리합니다. 가벼운 바디 덕분에 가방에 쏙 넣고 다니기도 좋은데요. 출력 품질은 인화지와 원본 해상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나 전반적으로 색감이 선명하다는 평이 있으니 믿고 구매하셔도 좋겠습니다. 가격은 13만 7천 원으로 여행 추억을 손쉽게 인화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6번은 70마이 A80SE 블랙박스입니다. 무려 4K 화질까지 지원하는데 13만 원에 판매되고 있는 놀라운 제품을 소개드립니다. 이 블랙박스는 4K UHD 영상 녹화 능력으로 주행 중 세밀한 장면까지 잡아줄 수 있는 제품인데요. 음성 제어와 GPS 경로 기록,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 ADAS까지 탑재된 하이엔드급 블랙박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 6 지원으로 대용량 영상 전송과 펌웨어 업데이트가 빠르고 야간 촬영 성능과 화질 보정 기능마저 우수해서 어두운 환경에서도 번호판 식별력이 높은 편이라는데요. 설치는 전용 거치대로 간편하게 하실 수 있고 전원 관리와 파일 백업이 쉬워 국내 제품과 비교해도 편의성이 정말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이미 입소문을 탄 제품이며 가격은 13만 6천 원으로 저렴하고 성능 좋은 블랙박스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7번은 어메이즈핏 밸런스 스마트워치입니다. 제가 보통은 새 제품만 소개드리는데 오늘은 리퍼 제품을 소개드리게 되었습니다. 후기도 너무 좋고 새 제품과 차이가 없다는 극찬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리퍼 제품이라 가격 메리트가 매우 크기 때문에 놓치기에 정말 아쉬운 제품입니다. 어메이즈핏 스마트워치는 스포츠 모드가 150개 이상 제공되고 러닝, 사이클, 수영 등 다양한 운동을 정밀하게 기록해준다고 정평이 나 있는데요. 특히 이 제품은 dual band GPS를 탑재해 위성 신호 수신이 안정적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야외 활동을 할 때 정확하게 추적할 수 있겠죠? 크기는 46mm인데요.
아무래도 여성분들보다는 남성분들이 사용하기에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드로이드와 iOS 모두와 호환되며 스마트폰과 연동해 푸시 알림, 음악, 수면 모니터링까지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정상 사용 기준으로 약 14일간 유지되니 오히려 충전을 까먹을 정도로 오래 지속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리퍼 제품 특성상 상태와 보증 조건을 꼭 확인하셔야 하고 후기에서는 리퍼 제품이라 저렴하게 잘 구매했다는 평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가격은 14만 3천 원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스마트워치 기능을 경험해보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8번은 GMK테크 M100 미니 PC입니다. 데스크 공간은 좁은데 데스크탑 성능은 포기하기 싫으셨죠? 이 미니 PC는 인텔 알더레이크 M100 프로세서를 기반으로 가벼운 오피스 작업과 웹 브라우징, 영상 스트리밍에 최적화되어 있고 더 높은 성능을 원한다면 옵션으로 8기가 또는 16GB 램과 M.2 SSD 저장 장치를 선택할 수 있어서 스펙업이 비교적 자유로운 편에 속합니다. 와이파이 6와 블루투스 5.1을 지원해 무선 환경이 쾌적하고 윈도우 11 프로가 설치된 상태로 배송되어 별도 설치 부담이 적은 점도 장점입니다. 소음과 발열 관리는 미니 폼팩터치고 준수한 편이어서 가정용 미디어 서버나 재택근무용 사무기기로도 무난하고 작은 크기 대비 성능과 연결 안정성에 만족하는 평이 많습니다. 가격은 13만 1,000원으로 실용적인 데스크탑 구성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9번은 화웨이 P30 라이트 스마트폰입니다. 스마트폰 가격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는데요. 이제는 웬만한 가전제품과 비견될 정도로 비싸졌습니다. 그에 따라 가성비 좋은 중급형 스마트폰을 찾으시는 분들이 늘어났는데요. 이 모델은 6.15인치 디스플레이와 128기가의 저장 공간을 가지고 있는 보급형 스마트폰입니다. 6기가 램 구성을 갖춰서 웬만한 게임이나 다중앱 사용에 문제가 없으며 후면 카메라 조합은 고해상도 센서를 포함했습니다. 다만 구글 플레이 잠금 해제 모델인지 여부는 제품 페이지에서 반드시 확인하셔야겠습니다. 배터리는 상당히 긴 사용시간을 지원하지만 운영체제 최적화에 따라 사용시간이 달라질 수 있으니 사용하시는 패턴을 고려해서 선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디자인은 깔끔하고 그립감도 무난한데요. 저가형 모델 대비 카메라 성능과 저장 공간이 넉넉해 중저가 스마트폰을 찾는 분들에게 특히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14만 8천 원으로 부담 적게 스마트폰을 바꾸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10번은 보가싱 S9 프로 스피커입니다. 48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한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 스피커는 2채널 스테레오 사운드로 설계되었으면서 준수한 중저음을 지원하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는 스피커인데요. 무선으로 음악을 재생하면서도 이퀄라이저를 통해 입맛에 맞는 사운드를 조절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게다가 두 채널 스테레오 설계로 좌우 분리감이 좋아 악기가 또렷하게 구분되는 점도 인상적입니다. 유선 연결도 지원해서 다양한 기기와 호환될 수 있으며 실내용으로 설계돼 실내 음향 반사와 밸런스를 고려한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휴대용이지만 출력과 베이스가 기대 이상이라 거실이나 작은 방에서 충분한 울림을 제공하고 배터리 지속과 음질 밸런스에 대한 후기가 많아 놓치기 아쉬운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14만 원으로 실내에서 오래 재생하면서도 풍부한 소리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10가지 제품을 소개드렸는데요. 모두 추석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